김건희 여사 버리지 않으면 나라가 망한다고 조선일보가 충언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여당 의원님들 상황을 똑바로 직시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조선일보의 조선 칼, 조선 칼럼 제목이 뭔지 아십니까? 제가 읽어드릴게요. 제목, 나라인가 아내인가. 마지막 부분만 읽어드리겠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부적절한 처신이 나라를 흔들고 있다. 국민의 인내가 한계에 달했다. 윤석열 대통령은 나라와 아내 어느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 시간이 얼마 없다. 이게 오늘 나온 조선일보 칼럼입니다. 이것도 조선일보가 악마화하는 겁니까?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이 칼럼 내용이. 대통령이든 여당이든 지금 정신 차리고 김건희 여사 문제 제대로 털고 가지 않으면은 정권 무너지는 거 순식간이라고 하는 내용의 칼럼입니다. 읽어보세요. 아니, 김건희 여사 의혹 실체가 없다? 아니, 실체가 없어요? 실체가 없는데 왜 조선일보까지 여당 걱정을 합니까? 아니, 왜, 왜 조선일보가 아내를 버려야 나라가 산다고 정부 여당에 호소를 하고 있, 있습니까? 자, 그, 자, 여당 의원님들이 이렇게 상황 파악 못하시고 문재인 대통령이니 문다혜 씨니 국민들 관심 없는 다 지나간 얘기에 집착하고 이런 모습 국민들한테 어떻게 보이겠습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그냥 없는 일인 것처럼 외면하고 아니라고 거짓말하고 회피하고 이러기에 지금 너무 늦었습니다. 국민들이 바보가 아니지 않습니까? 특검이든 증인이든 이런 상황까지 됐으면 다 겸허하게 수용하고 지금까지 잘못이 있었다. 근데 앞으로 잘하겠다. 지금부터는 김건희 여사 더 이상 사고치지 못하게 어떻게든 막겠다. 이렇게 하시는 게 현명한 판단이고 국민에 대한 예의 아닙니까?
말 조심하세요. 사고 치지 말라뇨.
김건희 여사 버리지 않으면 나라가 망한다고 조선일보가 충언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조선일보의 충언을 들으세요.
나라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조선일보의 충언을 들으십시오.
예? 나라를 이 꼴로 만들어 놓고 뭘 할 말이 있습니까?
정신을 차리세요. 상황 판단을 똑바로 하셔야 됩니다.
양심 있어보세요!
제대로 상황을 직시하세요.
어디서 큰 소리예요?
예? 당신이 먼저 했잖아. 어디서 내가 먼저 큰 소리 질렀어요?
이소영. 자, 의원님들, 강승규 의원님, 강승규 의원님, 윤종군 의원님.
어. 지금 나라를 이걸 만들어 놓고
나라가 누구야 만들었? 이재명이가 이렇게 만들었지?
<laughs> 자, 자.
이재명이 이렇게 이재명 정부냐고요.
이재명 정부예요.
자, 이재명 정부 의원님들 좀 조용히 해주세요. 네, 그리고 자, 이소영 의원님.
하겠습니다.
알아서 하세요.
자, 이소영 의원님 토론회에 많은 다른 의원들이 많이 개입을 하셔가지고 충분히 말씀을 못 하신 것 같은데 정리할 시간을 좀 드릴까요? 괜찮습니까? 자, 위원장으로서 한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격하게 토론하는 모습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위원장 입장에서는 뭐 상당히 진행하기가 어렵습니다. 대신 예, 예, 예. 자, 예, 예. 강, 강승규 의원, 자, 강승규 의원님. 자, 강승규 의원님.
야당이 여당이 추천한 증인을 한 명도 위원장으로 즐기고 있다니요!
자, 자, 조용히 해주시고요. 자, 지금 자, 의사진행.
방해하러 오신 거예요? 즐기고 있다고 그러잖아요, 아까.
자, 조용히 좀 해주세요. 네.
그 회의 방해하지 마세요 좀. 회의 방해 그만하세요 이제.
아니, 회의, 회의. 자, 자, 좀 조용히 좀 해주십시오. 예. 자, 자. 야당 의원님 좀 조용히 해주시고요. 여당 의원님들도 좀 조용히 해주시고요.
일방적으로 하니까 지금 우리가 그러는 거 아니에요?
증인 채택은요.
아니, 여당이 추천한 증인을 한 명도 안 하고 위원회 증인을 채택한다는 회의가 어디 있어요?
아니, 증인 채택 안 했습니까? 아직 의결 안 했는데. 자, 자, 지금 좀, 좀 조용히 좀 해주시고요. 우리, 우리 야당 의원님들도 좀 조용히 해주시고요.
이게 무슨 저
자, 일단은 자, 지금 여당이 회의 진행을 내가 보니까 자, 우리 김정재 의원님 회의 진행 계속 방해하고 계시는데요.